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지금 예, 깻잎을 예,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. 가지고 예, 한번 살짝 비비주고 드러내면 돼. 깻잎 볶음을 양념해가 볶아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됐습니다. 아이고, 좀 억신이 팔도 예, 보들보들해지고 좋습니다. 예. 자, 여러분 씻어 볼게요. 삶아가지고 건지가지고 꼭 잘랐습니다. 요 칼집을 있잖아요. 예, 한 번씩 넣어주세요. 예. 자, 다 썰었습니다. 예, 참기름 좀 넣고 예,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얘는 예, 젓가락하고 열어가지고 열어가지고 탁 하시면 좋습니다. 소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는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매실, 매실 예, 매실도 세 개 하겠습니다. 자, 세 개에 마늘 듬뿍 한 개 하고 좀 더 넣겠습니다. 자, 넣고 예, 고춧가루는 취향대로 넣으세요. 근데 요거 일단은 예, 한 국자 해보겠습니다. 좀 더 넣을게요. 깻잎은 예, 또 뭐 너무 빨개도 맛이 그래요. 자, 양념을 한번 넣어볼게요. 좀 몇씩 뿌리고 예, 또 한번 더 씻어주고. 자, 예. 양념장 다 넣겠습니다. 고래가 골고루 섞이겠지요. 한 번에 다 붓지 마시고, 예, 네, 다 넣고 예, 요 생수로, 생수물로 요 좀 씻어내고 양념 다 씻어가 요 넣으세요. 아까우니까 너무 많이 붓지 마시고 물을 폴폴 끓고 있는 동안에 예, 청양고추 한 다섯 개나 여섯 개 넣겠습니다. 씨 안 빼도 됩니다. 이거는 대파에 잔잔하게 요리 썰어 주세요. 자, 요리 썰어 놓고 예, 양파, 보라색 양파에 반, 한쪽, 반쪽입니다. 하얀 양파도 반 개 넣겠습니다. 이 양념맛 아닙니까? 자, 그래서 다 썰어 놓고 예, 한 소금 끓이고 넣겠습니다. 자, 양파 보라, 예, 야채 다 넣고 예, 지금 한 소금 끓이려고 예, 파하고 양파하고 예, 고추하고 청양고추하고 다 아까 썰이는 거 넣었습니다. 들깨가루에 한 숟가락 듬뿍 넣어가지고 또 한번 저어주겠습니다. 아이고, 아까 야채하고 넣는 거는 또 깜빡 잊어보고 찍질 않았네. 이러면 이 보약 아닙니까, 보약. 이 깻잎 예, 또 요리 한 잡사 보이소. 더 특별하고 좋아해. 혹시 담아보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통깨에. 아유, 햇 깻잎을, 깻잎으로 예. 어, 덜, 뭐, 저 친척 집에 가 따라왔는데 예. 너무 향기도 진하고 보드랍고 좋아요. 예, 철마다 나는 어, 채소로 예, 요래 양념 하셔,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 맛이 엄청 좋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